마음과 몸의 관계에 대한 연구 중에서 로제토 연구가 가장 지금까지 유명한데, 그 로제토 연구하고 그다음에 그 하버드 대학에서 칠십오 년 동안의 종족 연구를 통해서 건강에, 건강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인간관계라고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오는 것이 좋은가 스트레스인가가 개, 그 개인과 집단의 전체 건강에 가장 큰 영향을 줘요. 어, 그래서 여, 여기서 어, 어, Americanization이라는 게 있는데, 미국화. 한 사회가 미국화하면 건강이 전반적으로 나빠지는 걸로 나오는데, 그 미국화의 특성이 뭐냐면은 첫째 티비입니다. 텔레비전. 그 다음에 인스턴트 푸드, 개인주의 이렇게 나타나요. 그 다음에 이제 경쟁. 에, 그러니까 신자유주의 경쟁. 뭔가 이렇게 돕는 것보다는 경쟁이 더 많아졌을 때, 그럼 그 사회 전체가 건강이 나빠져 버려요. 어, 뭐 없던 질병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 구성원 내에서. 그러니까 이게 디엔에이가 바뀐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암에 걸린다는 것도 디엔에이가 먼저 바뀐 다음에 거, 그, 그게 드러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암은 어떤 디엔에이가 바뀌냐면은 apoptosis라는, 어, 자가포식, 자가포식 세포가 망가져요. 먼저 디엔에이가. 그래서 자기 디엔에이가 병들었을 때 세포는 아, 내가 은퇴할 때가 됐구나. 그럼 은퇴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럼 그걸 다 분해해가지고 면역세포들이 분해를 해가지고 이제 그것을 재활용을 합니다. 재활용 공장으로 보내서 이제 다시 이제 부품으로 쓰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그거를 의도적으로 망가뜨려요. 이, 그러니까 노쇠한 세포가, 어, 면역세포한테 사기를 칩니다. 나 아직 쓸만한 세포야, 이거 왜 이래. <laughs> 어, 나 아직 분해될 때 안 됐어. 이렇게 사기를 치고요. 사기를 치거나 아니면 그거를 인지를 못하거나 그렇게 돼요. 그렇게 디엔에이가 망가진 다음에 그, 그 이렇게 은퇴하지 않는 세포가 약 일조 개가 되면 사망을 하고요. 뭐 백만 개인가 천만 개가 되면은 비로소 그 현미경으로 보이기 시작한대요. 그러니까 백만 개, 천만 개 되기 전에는 아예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암세포가. 그래서 이제 의사들은 이렇게 주장해요. 하루에, 하루에 한 인간에게 생기는 암세포가 칠백 개에서 팔백 개다라는 사람도 있고요. 하루에 수천 개가 생긴다라, 뭐 칠, 팔천 개가 생긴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 계속 생기죠. 세포, 세포가 계속 노쇠하니까. 근데 그 칠천 개에서 팔천 개를 면역세포가 계속 분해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러니까 인간은 면역력이냐